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옆에 제가 이렇게 기대어 있는 이 아름다운 차량은요, 바로 아우디 중에서도 왕의 제왕 그런 느낌? 약간 큐 세븐 모델입니다. 자, 큐 세븐 모델 중에서도 사 엠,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사륜구동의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요, 연식이 진짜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식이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연식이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자, 이 친구 가격 오천사백팔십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에다가 보험 이력도 없고요. 완전 신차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 브이아이피가 등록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것도 사용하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자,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륜구동의 티에프에스아이 큐 세븐 이천십구 년 십일월 등록된 이 아이 함께 보시죠. 자, 잘 너무너무 신차라서 뭐 말할 게 있나요? 진짜 어, 저는 이 차량 보면서 와, 진짜 웅장하다. 와, 정말 장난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차량입니다. 우선은 저는 가장 좋아하는 건 헤드램프인데요. 헤드램프 자체도 굉장히 멋스럽다라는 느낌과 아래쪽에도 굉장히 콰트로라는 모델명답게 네 개의 이 아우디 마크가 엠블럼이 사륜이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커다랗고 디자인적으로 진짜 너무너무 너무 예쁩니다. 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요 차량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오포크 형태에서 두 가지 갈래길로 들어간 굉장히 멋스러운 휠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타이어는요, tread가 지금 십구 인치입니다. 자, 십구 인치고요. 그리고 음, 네, 안타깝게 이 차량 키로수가 얼마야? 이만 팔천밖에 안 뛰었는데 어, 없어요. 네, 거의 tread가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자, 아래쪽 보시면요, 지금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roof rack 들어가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에 굉장히 날카로운 선들이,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저는, 저는 이 차 보면서 왜 우루스가 생각이 날까요? 자, 뒤에 있는 이, 어, 리어 램프 또한 요새 그 아벤타도르 그리고, 어, 람보르기니의 뒷모습 보시면 약간 뒷모습이 조금 비슷하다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 차를 보면서 왜 자꾸 람보르기니가 생각이 날까요? 자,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와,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가 좀 귀신같이 조용하게 올라가네요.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하셨을 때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고, 이 차량은 오 인승입니다. 그래서 완전 차박하기 너무 좋고, 그리고 이 금속 패널도 지금 뜯지도 않았어. 뜯지도 않았고, 와, 지금 타이어 들어갈 자리 나와 있고요. 거의 천 리터 넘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거 폴딩해버리면은. 와, 진짜 신차다. 이거 완전 신차 전시장에 있어야 되는데.
자, 문을 딱 여는 순간요, 아우디 그 룸 램프가 아래쪽에 비춰지면서 이 아우디의 느낌을 더 느껴지게끔 해주는 것 같습니다. 와, 누가 이렇게 빳빳하게 세워놨어? 이렇게 각도 조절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리 꼬으셔도 되고요. 와, 차가 진짜 넓다. 진짜 크구나. 자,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차량의 공간성, 그러니까 공간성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약간 직선 같은 느낌이 안쪽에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요. 와우. 그리고 가운데에는 지금 에어 벤트랑 열선 시트, 그리고 충전 단자, 십이 볼트 단자, 시가잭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가 굉장히 크고요, 넓습니다. 이게 무슨, 무슨 일이야? 와우. 자, 메모리 시트랑요. 자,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 와! 와, 진짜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뭐, 그러니까 자동차에 딱 들어왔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와, 이 자동차는 어, 너무 깨끗하다라는 느낌의 좀 단정된 인테리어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그리고 지금 이거 신차 리뷰하는 거 아닌데, 그쵸? 자, 열선 스티어링 휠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고 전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에이씨씨 가능하고요. Paddle shift, 그리고 시동은 이쪽. 와우. 와우. 완전 디지털 클리스, 클러스터예요. 디지털 클러스터인데 십일 점 삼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완전 디지털인데 오일 게이지 그리고 연료 같은 경우에는 아예 따로 이렇게 왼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 보시면 이만 팔천오백육십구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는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없어졌다가 나타나는 그 내비게이션을 그대로 인용을 했고요. 근데 안타깝게 터치는 안 돼요. 이거 터치만 되면 참 좋을 텐데. 자, 그리고 가운데 보면 드라이, drive selector, 그죠? 아우디 굉장히 유명하죠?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승차감, 자동 다이나믹 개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이에스지, 그리고 주차 보조 센서, 차세 제어 장치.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요. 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독립 오토 에어컨. 오우, 세상에나. 오, 오, 장난 아니다. 어, 너무 좋아요. 어, 계속 좋다고 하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너무 약간 전투기 마냥 안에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다시 키-, 올라와서 자, 이렇게 제가 맵을 이렇게 백해서 약간 터치패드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다이얼 command라든가 그리고 터치로 가능한 부분, 그리고 변속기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아이에스지, 그리고 이렇게 아우디만의 이 볼륨 조절 버튼 이렇게 생겼죠? 자, 키가 너무 예뻐요. 자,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같은 느낌은 아니네요. 이렇게 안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열릴 것 같은데 위쪽은 안 열리나요? 따로 열리지 않나?
어, 잠시만요. 이거 안쪽 이렇게 열리는 거 아닌가요? 하나, 여기 안쪽도? 제가 이런 걸 잘 못 열어가지고 이거 이쪽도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썬루프죠. 와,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전 썬루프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리얼 파노라마 썬루프예요. 네. 아예 닫아버릴게요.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헉, 룸램프 봐봐. 오, 이 차 진짜 좋다. 헉, 세상에. 와, 뭐 이 차는 뭐 말해서 뭐 할까요? 그냥 최고의 차예요. 진짜로. 오천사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아우디 큐 세븐인데요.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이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 정말로 가격이 잘 나왔고요. 이 차량 제가 볼 때에는 오 년, 오늘 촬영했던 차량 중에 가장 추천해드릴 만큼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마음에 드신 분들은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